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모든 두려 다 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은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살겠네. 아멘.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얻겠네. 아멘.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오늘 말씀은 생명책에서 기록된 이름과 지어지는 이름에 대한 말씀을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2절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노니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함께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을 생명책에 있느니라. 생명책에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을 보니까 4장 1절부터 3절 보니까 여기에 나오는 것 보니까는 순두게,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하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말씀은 이 두 여인이 있었는데 둘이 서로 이렇게 시기 질투를 했기 때문에 바울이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 화해하라는 그런 말씀을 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고 어떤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까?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느냐 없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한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 그 이름이 결코 지워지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워진다면 언제 지워지는가? 그리고 한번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걸 말씀하고자 합니다. 말씀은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름들이 아직 생명책에 있으니 그들도 서로 서로 하나가 되기 위해 힘써야 한다. 이를 위해 에바브로도 글레멘트와 그리고 남은 동역자들도 그녀를 도와달라는 말씀입니다.
복음을 위해 고군분투한 사람들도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울 수 있는가? 믿는 자라도 서로 마음을 미워하지 못하고 싸우게 되면 이미 기록되어 있는 생명책에 자신의 이름을 지워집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 이름은 죽은 순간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이미 생명책에 기록된 채 있는 자들이 새 예루살렘 성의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기록된 채 된 자들이 짐승을 경배하고 계시록 13장 8절에 나옵니다. 훗날 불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것은 그가 거듭날 때입니다. 그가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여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게 되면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사람 안에 들어오는데 바로 그때가 물론 생명의 성령처럼 보이지 않지만 그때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사람은 언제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 지워지지 않는가? 그렇다면 언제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이 지워지는가? 이렇게 두 가지 말씀입니다. 성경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고 하더라도 지워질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거기에 출애굽기 32장 32절부터 33절을 읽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 백성이라도 하나님께 범죄하면 이미 기록된 이름이라도 지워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도 요한에게 교회에 소속되어 있을지라도 회개치 않고 더러운 옷을 계속 입고 다니는 자는 생명책에서 그의 이름을 지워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3장 5절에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때 언젠가 그때가 심판날입니다. 그날이 개인이 죽는 날이 될 수도 있고 주님의 재림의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찌되든 그 심판 때입니다.
기록된 이름을 지우지 않게 하려면 오늘 말씀에 아까 읽어드렸지만 빌립보서 4장 3절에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다른 동역자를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고 협력해서 하나님 말씀 동역자가 돼서 서로 도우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서로 돕고 동역을 하면 그 사람은 영원히 빛과 같이 생명책에 이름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영적 법칙이 있습니다. 믿음이란 한번 기록된 생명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워지지 않게 하는 것이, 어떻게 하면 범죄치 말아야 하며 혹 죄를 지어서도 빨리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과 결단은 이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지만 범죄하는 자는 이름이 심판날에 지워질 것이다. 하지만 범죄하지 않는 자 혹 범죄에서도 회개하는 자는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않을 것이라. 회개하면 살 길이라는 것이죠. 회개 없이 생명책에서 기록된 이름도 그날에 지워질 것을 알라. 그러므로 한번 생명책에 자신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안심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 있으니 말입니다. 우리가 서로 생명책에 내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열심히 동역자를 도우고 찬양하고 회개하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